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혹시 제 첫 동영상을 기억하시나요? 골반은 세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전방, 후방, 그리고 측면 경사에 따라서 얼굴형과 등의 라인이 바뀐다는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일자등이고 굴곡이 없는 허리를 라인이 예쁜 허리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간단한 동작이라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. 우선 저는 쿠션을 이용할 건데요. 쿠션이 없을 경우에는 베개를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우선 머리 베개를 두시고요. 여기 이 쿠션이 이 옆에 갈비뼈하고 골반 사이에다가 넣을 거예요. 그러면 옆으로 누우실 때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닿게 넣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큰 쿠션은 다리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골반도 편안해지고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손을 대시고 베개를 대시고 대시고 이렇게 누워서 TV를 보시거나 바닥에 눕게 되실 때 이런 자세들로 해주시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동작은 많이 보셨던 동작들인데요. 스트레칭을 해줄 거예요. 우선은 오른쪽 발을 앞으로 쭉 펴주시고요. 반대쪽 오른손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쭉 펴주세요. 그래서 이완이 되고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쭉 펴주시고 1분 정도 유지를 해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왼쪽 발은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. 그리고 왼쪽 손을 또 반대쪽으로 쭉 뻗어서 스트레칭 해주세요. TV를 보거나 자기 전에 누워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. 예쁜 허리 라인 만들어 보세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